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의 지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자차 버스 컴퓨터 도장 인증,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장수, 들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직장한다 목수, 아 도 깎는다 석수, 고라니 잡는 포수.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아자자자자, 신난다. 정말 정말 신난다. 너무너무 신난다. 미친듯이 신난다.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설교한다 목사님, 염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채용동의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특전사 파출사 상병 의병, 통무 보는 통무원, 업무 보는 회사원, 경비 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농사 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자부, 알바 동이 출부, 약초 캐는 쉰머리, 온인정의 할머니, 갈래내게 더블 부사리 너다 관광고가 이거지고 오셔서 한 푼 두 푼 달아서 산조양도 치면서 고생고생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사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나는 나 나 안 올라올라 그랬는데 나 밑에서 작두 탔잖아.
아이고 아이고 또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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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깜짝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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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그러니까요.
아이고 흥이 가시질 않네요 그냥.
여러분
예.
아니, 그러니까요.
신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아이고
아, 저는 이 동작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어.
아니, 윤, 윤수현 씨 거라면 저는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음치 몸치거든요.
아 그쵸. 저도 약간 그런 과에 속해요.
예. 예, 이거 어떻게 따라하면 되나요?
이렇게 관절만 움직일 수 있다면 가능합니다.
관절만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호짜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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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
아,
호짜 호짜 여기도 호짜 호짜.
역시 이, 아니, 이, 왜 이 아무것도 아닌 게 이 다리가 안 움직일까? 여러, 여러분은 되실까요?
아,
한 번만 더 갈까요, 저희?
그리고 또 어깨춤
어깨,
한 번만 더.
어깨춤 요
어깨하고
자, 자,
정도.
같이.
하나, 둘, 시작.
둘, 셋, 쭉,
보여줘,
쭉, 쭉,
쭉, 쭉.
쭉,
어깨 어깨만 먼저 이렇게
아,
쭉, 쭉,
앉아 계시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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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요. 다리는 막 하지 말고 어깨만 같이. 그러면 저희가 어깨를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같이 함께 할 곡이 또 있을까요?
아, 그리고 요렇게 또 신명나게 여기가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우. 아니 근데 정말 어깨 하나 움직이는데 제가 뒤에서 어깨 관절이 좀 되게 무거웠거든요.
네.
어, 이, 이 더위의 무거움, 그동안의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죠.
아이고 아,
예, 한번.
자, 다 같이 시작.
아,
하나,
쭉, 쭉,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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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와, 저 오늘 비결 알았어요.
네, 아,
아,
윤수현 씨가 왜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지.
왜요? 아, 어깨춤이었구나.
어깨춤이었어요.
근육이 짝짝 풀리지요?
그러니까요.
그냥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천태만상 여기에 직업이 그렇게 많이 무수하게 나오는데 내가 이게 구십 몇 개인지 세다 세다가 나중에 놓쳐버렸어.
예.
몇 개 정도 나왔어요?
일흔두 개, 칠십이 개 있습니다.
아이.
와, 일흔두
와, 세상
열심히.
개.
세상 모든 직업이 윤수현 씨의 천태만상에 다 들어가 있었어.
아유,
아휴, 이제 우리도 숨도 차는데
네.
네.
또 밑에 내려서 나 작두 한 번 더 타야 되니까 <laughs> 이번에는 어떤 노래 들려주실래요?